네, 다음 게임 메디컬 미스터리 뉴욕, 뉴욕시티 Emergency Room 응급실 게임 해보겠습니다. 하우스라는 미드 아시나요? 그 내과 그 diagnostic과 내과에서 이제 좀 증상을 보고 어떤 병인지 알아맞추는 그런 메디컬 드라마인데 딱 그거의 보드게임이에요. 이제 카드를 보면서 그 환자의 상태를 보고 어떤 병인지 맞추는 건데, 또 재밌는 게 시간 그 개념도 있어가지고 계속 이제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못 맞추면은 점점 막 악화되고 상태가, 그래서 그 악화된 상태로 또 이제 막 그 증상을 보고 어떤 병인지 막 맞추고 하는 진짜 딱 그런 스토리 같은 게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게임인데, 제가 전에 2달 전인가 한 달 전인가 그 뉴스 찍으면서 우주TV의 티노님과 그 뉴스 하면서 요거 소식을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딱 그때 이런 게임이 있다는 걸 알고 굉장히 하고 싶었어요. 그때 아마 제 그 뉴스 에피소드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을 이걸로 골랐던 것 같은데, 되게 기대하던 게임인데 알고 보니까 벌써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나가서 사왔죠. 그래서 친구랑 줌 미팅으로 같이 하고 했어요. 그래서 총 튜토리얼 그리고 4명의 환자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총 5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전 튜토리얼이랑 환자 2명, 시나리오 2개는 해봤습니다. 나머지도 나중에 시간 잡아서 해야 되는데, 뭐 말하려고 했지? 아무튼 근데 뭐 한국에, 근데 나중에 또 한국에 나온다는 거 보고서는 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요번에 플레이해봅니다. 근데 일반 게임을 플레이하면은 스포가 되니까 튜토리얼만 할게요. 튜토리얼만. 그냥 어떤 게임인지 알 수 있게 그 정도만 플레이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시나리오마다 이렇게 봉투가 있는데 전 튜토리얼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꺼내주고요. 튜토리얼 안에는 카드, 인터뷰, 그리고 요건 필요한 정보들 나와 있고, 이거는 그냥 튜토리얼용 설명서 따로 빼내주고요. 이거는 환자 상태, 처음 시험, 뭐라 그러죠? 진찰 처음 받았을 때 결과들. 이거는 게임 끝나고 에필로그, 정답지 따로 놔두고, 그리고 요 코드 팩이라고 envelope이 따로 있는데 이거는 일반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요것들을 다 사용을 하는데 튜토리얼에서는 요걸 또 사용해요. 그래서 이걸 따로 빼내주고, 요거는 메인 게임 할 때 각종 병명이나 테스트, 그 테스트 할 것들, 뭐 블러드 피검사, 뭐 여러 가지 검사들 하는 거, 그거 의미, 뭘 위해 이런 검사를 하나 뭐 그런 거 적혀 있고, 그리고 약품들 설명 같은 거 있고, 어느 때 이걸 먹어야 되고 주의사항 보고 뭐 그런 거 적혀 있는 그런 종이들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근데 튜토리얼에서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거, 좀 짧은 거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왜 필요하다고 요거 필요한 요 책자는 코드 북. 플레이하면서 뭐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은 그 테스트 한다는 코드가 적혀 있는데 그 결과 여기서 이 코드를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나와 있는 거고요. 아, 번역을 해야 돼가지고 조금 버벅거릴 거예요. <laughs> 나중에 편집된 걸로 보시면 제가 좀 버벅이는 부분 잘라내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특별히 지금 볼 거 스토리가 없네요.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제 응급실 의사예요, 제가. 그래서 응급실에 온 환자들을 이제 만나서 인터뷰하고 진찰하고, 이제 목적은 두 개. 먼저 응급실에 왔으니까 좀 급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살려놓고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왜 이런 증상이 났는지 병을 알아내고, 그게 좀 목적이 두 가지입니다. 메인 목적은 살려내기, 뭐 약 같은 걸 준다든지 해가지고 <laughs> 먼저 살려내는 것부터. 그럼 처음에 만나서 인터뷰부터, 인터뷰랄까, 처음에 만나서 그냥 얘기해보는 거죠. 왜 왔는지. 그래서 이번에 환자 이름은 루아나 카풀, 53세 여성. 3세는 53세 폐경이라고 하나요? 폐경이 지난 하와이안 쪽 여성. 얘기를 하면서 뭐 고통이 느껴지는지 이렇게 찡그리고 있음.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저는 그냥 밭일을 하고 있었어요. 요즘 뉴욕이 굉장히 덥죠. 그래서 좀 쉬면서 해야 됐는데 제 일로 허브를 이제 왕창 캐야 돼가지고 잘 쉬지를 못했네요. 일하면서 등을 좀 삐끗한 것 같아요. 등 쪽을. 그리고 더위 먹은 것 같고요. 왜냐면 여기 오면서 지하철에서 거의 기절할 뻔했거든요. 잠자리에 좀 일찍 들었는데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고통이 너무 심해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응급실에 오게 됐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 스토리 카드 1이랑 status 카드 1, severe pain, 좀 심한 고통 카드를 뽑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스토리 카드 1 이거 뽑고 맨 뒤쪽에 보면은 상태 카드가 있는데 status로 심한 고통, 이거는 괜찮음, 상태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 좀 나아졌음 인데 요 severe pain 이거 사용하고 이걸 놓고요. 이거는 따로 놓고 요 카드 보기 전에 요 진찰 상태 좀 보자. 53세 여성, 5.4, 5, 5 foot 4, 180파운드. 요거 <laughs> 센티미터랑 킬로그램으로 바꿔주겠죠, 한국에선? <laughs> 아, 직업 그냥 뭐라 그러죠? 개인 사업, herbalist, 그 허브 따가지고 파는 사람. 그 고통 호소, 이거는 그러니까 네, 어디가 아픈지. 먼저 얼굴이 허옇고 아파 보임, 그리고 땀이 많음, 그리고 등 쪽 고통이 10점이 가장 아픈 거에서 8점이라고 함. 최근 아픈 적 없음, 최근에 여행 간 적 없음, 특별히 먹는 약 없음, 알러지 없음, 알레르기 없음, 그리고 뭐 온도라든지 체온, 그리고 심박수 뭐 그런 거 여기 적혀 있고, 여기 전 아팠던 적 그런 거 적혀 있는데 blood pressure 뭐라 그러죠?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이 높고 urinary tract infection, 요도염이라고 하나요? 그쪽. 그리고 애가 두 명, 둘 다 건강. 그리고 부모님이 하와이 사람. 그리고 뒤에 보면은 여러 가지 다른 상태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충 보자면은 뭐 키 같은 거 나와 있고 지금 협조적인지 나와 있고 잘 숨 쉬는지 나와 있고 잘 숨 쉬고 있고 뭐 잘 보이고 잘 들리는지 체크하고 있고 그 집중 잘 하고 있는지 보고 있고 심박수 체크 뭐 괜찮다고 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근육통, 배 아픔, 뭐 그 피부염, 피부, 이거는 내장 뭐 그런 거 있는데 지금 여기는 별로 상관없습니다. <laughs> 일단 그런 것들 좀 이상한 점 있으면 여기 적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보고 그러면은 처음 읽으라고 한 카드 요거 보자. 1번 카드 인터뷰. 그래서 여기 옵션이 두 개가 있습니다. 1번 Tell me about your back pain. Where does it hurt? 저 등 쪽 고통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정확히 어디가 아프신가요? 아니면은 2번 어떤 허브를 키우고 있나요? 하고 이제 두 개 중 하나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질문 하나당 액션 하나라고 적혀 있는데 이 액션은 요 카드에 적어서 트랙을 합니다. 그 트랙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시간 하나, 액션 하나 할 때마다 시간이 지나가요. 그렇게 해서 크게 세 개의 액션을 하면은 크게 시간이 한 칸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이 환자의 상태가 좀 바뀔 수도 있고 그 스토리 하나 읽어주는 단계가 돼요. 세 개를 할 때마다. 그래서 질문을 하나 해야 되는데 사실 그 tutorial을 따라가면은 어떤 질문을 하라고 바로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그 반대로 가볼게요. <laughs> 그래서 What kind of herb are you growing? 어떤 허브를 기르시나요? 하면 여기 옆에 보면은 코드가 나와 있죠? HRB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이 책자에서 HRB를 찾아서 HRB를 찾으면은 스토리 카드 7번을 읽어주라고 합니다. 그럼 스토리 카드 7번을 꺼내서 이걸 읽어주는 거죠. 저는 다른 herbalist와 같이 맨하탄 밖에 있는 가든에서 일해요. 사람들 위해서 medicinal 의료용 허브 팩을 만들고 있죠. 사람들이 저에게 뭐 불편한 점, 아픈 곳을 얘기해 주면은 거기에 맞춰서 허브를 캐서 팔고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다시 자주 와요 라고 하는 좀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네요 <laughs> 라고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이라면은 여기 이제 적어줘야 되는데 이게 딱 그 시나리오 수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 더 필요하면 프린트를 해야 될 텐데 적어 넣죠. 아깝지만. <laughs> 무슨 액션을 했나? Question, herb. 허브에 대해서 물어봄. Result 코드는 HRB. 다른 노트 뭐 적어 넣을 거 있나? 뭐 특별히 없죠. 지금 이건 useless. 쓸데없었음. 그래서 시간이 하나 지나갔고 그럼 요번에는 1번 제대로 된 걸 물어보죠. 등 쪽 통증, 등 쪽 통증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은 코드는 BPA, BPA. 스토리 카드 6번. 등 전체가 아픈 건 아닌 것 같네요. 아닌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다 아프긴 한데 찌르는 듯한 좀 심한 통증은 여기 오른쪽이요. 오른쪽이 아픈 것 같아요. 여기요. 딱 보여드리죠. Here, I'll show you 하면서 옆쪽, 옆구리 쪽에 손을 갖다 댑니다. 정확하게는 갈비뼈와 엉덩이 쪽 사이, 갈비와 엉덩이 사이 부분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 그쪽은 kidney. 뭐죠? Kidney. Kidney가 한국어로 뭐죠? Kidney. 뭐더라? 두 개 있는 거. <laughs> 아무튼 kidney. Kidney가 아파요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back pain, 등의 통증 question. 이번엔 그리고 BPA였죠. Kidney가 아픔. 그럼 이제 그거 물어봤고, 그거 이제 필요 없고, 그럼 이제 그 등 쪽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 아니 그 kidney 쪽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요 카드를 봐줍니다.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액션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파란색은 테스트, 그리고 뭐 그 소변 검사, blood test, 아니면은 초음파, 이렇게 세 가지 테스트를 할 수 있고, 또는 이거는 그 뭐라 그러죠? 수술. 노란색은 수술, gallbladder 없애고 kidney stone 없애고, kidney stone 하니까 좀 생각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다음은 요 진한 초록색은 약 처방. 이거는 antibiotic 주거나 몰핀 주거나 할 수 있고, 주황색은 전문의 보기, 전문의랑 상담하기. 근데 kidney 쪽을 테스트하려면은 소변 검사인가요? 그래서 그걸 모를 때 요 종이를 체크합니다. 얘 보면은 소변 검사, 소변에 혈액, 피나 다른 infection, 염증을 체크, ultrasound, 초음파는 그냥 몸 안쪽에 있는 거 체크, <laughs> 몸 안쪽 상태 체크, 뭐 blood는 그냥 피 쪽 체크. <laughs> 별로 도움이 안 되네요. 그래도 무슨 테스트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kidney면은 <clears throat> 소변 쪽인가요? 뭔지 모를 때는 그냥 <laughs> blood test. 그래서 이번에 blood test를 해볼 텐데 <clears throat> 그 테스트를 하려면 이 뒤쪽을 봅니다. Blood test 할 때 어떤 코드를 봐야 되는지 나와 있고, 근데 코드가 여러 개죠. 그 시간을 봐야 돼요. 자, 처음에 지금 저는 1시 20분, 1시 20분, 그냥 2시 전이죠. 그래서 첫 번째 거 BLT를 체크합니다. BLT 테스트는 백혈구 카운트가 좀 높다고 하네요. 그래서 피검사, blood test, 피검사, BLT, 백혈구가 많음, white blood cell high, 이렇게 대충 적어주는데, 이제 액션을 3개 하니까 3개 한 후에는 여기 이제 업데이트를 체크해 줍니다. 2시가 돼서요. 이제 좀 환자의 상태가 좀 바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업데이트 2시, 2시가 이 상태에서 2시가 되면은 요 코드를 읽어줍니다. TAM, TAM. 스토리 카드 10번, 2시 업데이트. 루아나가 통증이 심해져서 신음을 합니다. 통증이 max네요. 10 out of 10. 그녀의 컨디션이 많이 나빠졌습니다. 빨리 왜 그런지 찾아내야겠네요. 하는데 그럼 빨리 뭔가 해줘야 될 텐데, 그럼 몰핀을 좀 줄까요? <laughs> 먼저 고통부터 가라앉히게. 몰핀은 환자의 pain level을 낮추는, 통증 레벨을 낮추는 용도니까 몰핀 한번 줘보죠. 몰핀. 몰핀은 PMI. 몰핀 PMI. 스토리 카드 9번. 통증 가라앉히기 위해 몰핀을 줬습니다. 빨리 효능이 있네요. 효능이 빠르네요. 상태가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냥 통증만 가라앉힌 거지 진짜 병은 좀 더 악화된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보다. 빨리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빨리 찾아야 되겠습니다.
하네요. 그리고 status 카드 2번을 2번으로 바꿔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통증이었는데 in severe pain, 이제 좀 가라앉았음. 이걸 바꿔주고요. 그런 다음엔 kidney stone일까요? 이번에는 소변 검사 한번 해보죠. 소변 검사 CPP urine test CPP urinal 검사에 CPP 아무런 이상 없다고 하네요. Normal. 그러면은 kidney 쪽은 이쪽 전문의 세 개가 있는데 요 nephrologist <laughs> 어떻게 읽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옆에 보니까 kidney 쪽을 다루는 전문의라고 <laughs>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요 전문의한테 상담해보죠. Nephrologist NEP 진작에 할걸. <laughs> NEP 스토리 카드 5번. 전문의가 말하길 당신의 환자는 열이 있고 오른쪽 옆구리가 아프고 그리고 그 방광염 아니면 요도염 그런 게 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아무래도 kidney 염증 같습니다. Kidney 한국어로 꼭 좀 알고 싶은데 뭐지? 콩팥? 콩팥? 아닌데 좀 더 좋은 단어 있는데 좀 더 정확한 단어가. 아무튼 <laughs> kidney infection, Kidney 쪽 infection일지도 모르겠어요. 만약 그렇다면은 바로 처치를 해야 합니다. 그럼 아예 그 기능을 잃어서 죽을지도 몰라요. <laughs> 빨리 CBC blood test와 소변 검사를 해보세요. 만약 소변 검사가 정상으로 나온다면은 다른 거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소변 검사 했는데 괜찮았죠? 그럼 다르다는, 딴 거라는 건데, 그럼 kidney infection이 아니죠. Blood test도 해봤는데 그냥 백혈구 양이 많았다 이렇게 나왔었죠. 괜찮음. 근데 또 3개 했으니까 이제 상태 또 바꿔야 되죠. 이제 4시, 4시가 돼서 YWE를 읽어줘야 되네요. YWE 그냥 컨디션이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고, 그러면은 뭐죠? 백혈구 counting이 많다면은 이제 수술 쪽을 보면은 kidney stone을 없애거나 아니면 gallbladder를 없애거나, gallbladder는 이렇게 생긴 즙 만드는 그런 거, gallbladder 안 나와 있어. 아, 여기 있다. Gallbladder 여기 요 간 아래에 있는 조그만 거, 그걸 없애거나 kidney stone 없애거나, 요로석? 아닌데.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이런 종이를 체크해 줍니다. 그래서 gallbladder 쪽에 대한 걸 보면은 gallbladder의 염증, 만약 gallbladder 이 장기가 안 좋다면은 백혈구 counting이 높음, 초음파 검사로 이걸 체크할 수 있음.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는 수술해야 됨. 만약 그대로 두면은 요 장기가 죽고 그리고 환자도 죽을 수 있음. 라는 그런 설명이 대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보면은 요 딱 지금 gallbladder 쪽이 안 좋다는 거죠. 백혈구 카운트가 높은 걸로 나왔었으니까. 그럼 이걸 치료하기 위해서는 수술해야죠. 그래서 그 수술은 GBR, gallbladder 적출, 맞죠? GBR, GBR. 스토리 카드 12, 스토리 카드 12. Congratulations! 루아나가 survive 했습니다. 치료 <laughs> 나아졌습니다. 상태가 나아졌습니다. 그 내과의? 아닌데, 그 소화기 쪽 보는 사람 전문의가 수술을 해서 gallbladder를 적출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회복을 잘했습니다. 살아났네요. 그럼 마지막에 이제 final report를 작성하십시오. 그리고 스토리 카드 13번. Final report는 여기 뒷면, 이 카드 뒷면에 세 개의 질문이 있는데 요거 이제 그 진료 카드 적듯이 <laughs> 적으면 돼요. 이거는 이 환자의 증상이 왜 있었나 그거 적고, treatment 어떻게 회복, 어떻게 처치했나, 처치 단어 맞죠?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약을 먹어야 되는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거 적어주고요. 전 적진 않겠습니다. 13번 읽어주라고 했죠? Final report. 루아나의 그 증상은 뭐였나요? 아니 그 병명은 뭐였나요? 그리고 어떻게 회복했나요? 뭐 그래서 요거 적으라는 거죠. 그냥 그 gallbladder 쪽이 안 좋아가지고 등이 아프고 열이 나고, 그리고 보니까 백혈구가 높아져가지고 그 백혈구들이 막 싸우느라고 다른 바이러스 <laughs> 아닌 것들도 막 이렇게 싸워가지고 열이 난 걸까요? 아무튼 이렇게 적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정답 체크는 에필로그, 여기서 요걸 읽어줍니다. 이게 이제 정답이 나와 있어요. 환자분과 얘기를 해보니 통증은 그 등의 오른쪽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예전 진료 기록에 요도염이 있었다는 걸 보고 kidney infection, kidney 염증을 생각했었고 blood test, 피 검사를 해보니까 백혈구 카운트가 높았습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which could indicate several, 이거는 아직 확정 지을 수 없었는데 소변 검사를 해보니까 뭐 아무런 이상 없이 나왔고요. 그리고 ultrasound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gallbladder 쪽이 좀 안 좋게 나왔네요. 그리고 통증이 높다 보니까 빨리 수술을 해서 gallbladder를 적출해냈습니다. 이렇게 정답이 나와 있고요. 그럼 이제 점수를 매깁니다. 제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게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냥 살려내는 게 큰 목적이고, 그리고 또 이제 부수 목적? 부수적으로 이제 그 원인 같은 걸 알아내면 또 추가 점수를 얻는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계속 살아있으면 50점, <laughs> gallbladder를 꺼냈으면 25점 추가, 그 kidney 쪽이 나쁜 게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알았다면 플러스 20점, 그녀의 통증을 가라앉혔다면 5점, 만약 antibiotic을 줬거나 kidney stone 수술을 했다면 마이너스 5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매겨서 점수를 체크합니다. 얼마나 잘했는지. 이렇게 튜토리얼이었습니다. 뭐 튜토리얼은 그렇게 뭐 스포라고 할 수 없죠. 어차피 만약 제대로 플레이한다면은 제가 플레이한 것처럼 플레이하지 않고 하나 액션을 할 때마다 이 설명서 읽어보면서 뭐를 하라고 이렇게 알려줘요. 그래서 제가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식이에요. 첫 번째는 이 액션을 하고, 두 번째는 이 액션을 하고, 세 번째는 이 액션을 하고 이렇게 따라가라고 하기 때문에 이 튜토리얼은 스포 아닌 걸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laughs> 이제 튜토리얼 아닌 거는 4개의 시나리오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전 지금 2번까지 해봤는데 소감을 좀 얘기해보자면은 멀티로 했습니다. 줌 미팅으로. <laughs> 제가 다 읽어주면서 <laughs> 막 대화하고. 소감 얘기하자면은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그 처음에 얘기했던 그 하우스 드라마 꽤 좋아하거든요. 그 제 같이 한 친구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딱 이제 딱 그런 게임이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정말 딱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의학 지식? 그건 없어도 되는데 조금이라도 있으면 더 재밌어요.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래서 이제 그냥 스토리를 읽으면서 그냥 쟤들이 그 아는 저 작은 작은 의학 지식으로 이제 막 추측을 하는 그런 게 재밌는 거죠. 얘 막 어디가 아픈데 그러면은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뭐 피검사를 해서 요게 나오면은 이거 그거 아닌가? 그런 증상 아닌가? 막 이러면서 <laughs> 얕은 지식으로 막 추측하고 하는 그런 거 재밌고, 또 그냥 이 스토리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그냥 저희끼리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아, 이런 거 같은데 이런 거 같은데 하면서 그런 게스하는 게, 추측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이제 게임 자체가 나쁜 것도 아니었고, 이 스토리 따라가고 점점 그 증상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뭐 전문의한테 상담을 하면서, 그래서 전문의에게 막 상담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상태에 대해서 알아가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면서 더 정보를 막 얻고, 그리고 막 환자랑 얘기를 해보면서 중요한 인포메이션, 무슨 약 몰래 먹은 거 있나, 뭐 건강에 안 좋은 일 하는 뭐 그런 거 있나 하면서 탐정일 같은 것도 좀 하고, 그런 것도 재밌고, 또 정말 재밌게 잘 만들었다고 느껴진 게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이 시간 시스템. 시간이 지나면서 환자의 상태가 바뀌고, 그리고 그 환자 상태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액션 또는 그 액션의 결과가 또 바뀌는 그런 게 또 꽤 재밌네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천천히 할 거 다 해볼 순 없고, 딱 이제 딱 찝어야 되는 거. 아, 이게 아픈 곳이다. 이게 아픈 곳이다. 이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 하면서 딱 찝어야 되는 약간 좀 급한 점도 있다는 거. 그거 괜찮았고. 그리고 확실히 의학 지식이 없어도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여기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 설명도 그냥 딱 포인트대로, 방금 말했듯이 딱 gallbladder 쪽이 안 좋은 거면은 뭐 백혈구 카운트가 높다, 이런 식으로 그냥 딱 필요한 정보만 이렇게 줘요. 진짜 이렇게 긴 막 문장을 읽어야 되는 게 아니라 딱 포인트. 이 테스트는 이게 의심될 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고, 뭐 이 테스트는 이게 의심될 때 한다. 이 테스트는 어떨 때 한다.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오면은 이걸 의심하면 된다 하면서 다 여기서 설명을 해줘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약 같은 것도 막 주의사항 다 여기 적혀 있고. 그래서 지금 튜토리얼에서는 그냥 요거 한 장을 사용했는데 메인 게임 할 때는 요 5개를 다 사용합니다. 5개도 <laughs> 열어봐야 되고요. 읽을 게 조금 많긴 해요. 그래서 어떤 증상, 어떤 병명은 어떤 거고, 이런 병명은 이런 식의 설명이 있고, 그래서 이걸 조금 읽어보긴 해야 돼요. 그 환자에 따라서 어떤 테스트가 있고, 어떤 약이 있고, 어떤 컨디션이 있고, 뭐 그런 거. 그래서 여기에 거의 다 정답이 적혀 있긴 해요. 그래도. 그래서 이거 잘 봐줘야 되고. 그래서 좀 읽을 게 많다는 거? 근데 이제 막 그 단서를 찾는 거죠. 너무 읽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딱 그 환자에 대한 것만 찾으면 되니까. 그럼 여기서 아쉬웠던 점. 여기서 아쉬웠던 점은 이게 응급실이잖아요. Emergency room. 그래서 메인 목적은 살려는 거예요. 증상은 좀 아니 그 원인은 좀 뒷전. 지금 급한 대로 좀 살려놓고 보는 게 메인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플레이를 하면서 살려놓기만 하면 게임 그 시나리오가 끝나요. 그러면서 원인을 알고 싶어? 그럼 조금만 더 플레이 해봐 하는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 부분은 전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원인을 찾는 게 좀 메인이 됐으면, 살려내는 것보다. <laughs> 물론 살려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인을 찾는 게 그 시나리오의 끝이 됐으면, 뭐 그거 말고는 뭐 재밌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어판 나오면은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전 꽤 추천합니다. 그 하우스 미드 좋아하신 분이라면은 꽤 추천합니다. 이게 메디컬 미스테리 뉴욕시티 Emergency Room.
그래서 빨리 이제 3번, 4번 환자를 이제 플레이해 봐야 되는데 지금까지 플레이해 본 걸로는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시리즈로 계속 나온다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건 뉴욕이고 또 딴 도시, 딴 도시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메디컬 미스터리였고요.